전국 세계노총보도 논평 109. 전세계 노동자 민중은 단결투쟁으로 미제 침략 세력을 분쇄하고 나토를 해체시킬 것이다. 1. 윤석열 반노동 반민중 무리에 의해 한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가 심화되며 우리 노동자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 29일 미국 중심의 다국적 합동군사연습 림팩에 한국군이 대거 참여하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참가한다. 같은 날 벌어지는 제국주의 연합 세력의 반제 자주 세력에 대한 군사적, 정치적 침략 책동에 윤석열 무리와 군부 호종광들이 완전히 부역하며 우리 노동자 민중을 사지로 몰아넣는 판이다. 윤석열은 나토 정상회의에서 북 완전 파괴를 의미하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주창하고 우크라이나전을 운운하며 반러 입장을 드러내는 한편 한미일 정상회담을 통해 대북 침략 책동을 심화시킬 예정이다. 한편 미 국무부는 한국이 나토 회원국은 아니지만 한국은 나토 동맹과 개별 동맹국의 중요한 파트너, 우리가 한국 동맹과 함께 인도태평양에서 지키려고 하는 건 유럽에서 나토가 지키려고 하는 것과 정확히 같은 것이라고 망발했다. 나토와 인도태평양 동맹은 둘 다 미제 침략 세력의 핵전쟁 책동을 수행하는 침략적 군사기구다. 여기에 윤석열표를 끌어들이는 것으로 미국은 침략적 흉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2. 거듭되는 북침핵 전쟁 책동으로 실제 핵전쟁이 임박한 위험천만한 상황이다. 미국은 괌과 주일미군의 B-1B 핵전략 폭격기를 비롯한 핵전력을 전진 배치하고 인도태평양 해역에 핵항모 등을 전개시킨 한편 하루가 멀다 하고 북침핵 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중국을 겨냥해 대만 해협에 미핵 전력을 전개시키고 있다. 이런 와중에 주한미군 측은 나토 정상회의 중 북의 도발 여부를 주시하고 있다고 망발하며 참모의장과 사령관 등이 미군 핵추진 항공모함의 공동승선에 북에 경고를 보내는 방안을 떠들고 있다. 미국 중심의 삼각군사동맹 강화가 정치적으로는 나토 정상회의에서의 3국 정상회담으로, 군사적으로는 3국 공동승선으로 노골화되고 있다. 윤석열이 후보 시절 망언한 유사시 한반도 자위대 개입이 미국의 패권 전략하에 실현되는 것이기도 하다. 테러 군사기구인 나토가 윤석열패와 일군국주의 세력을 끌어들여 테러, 대중, 대북 침략기구로 전변되고 인도태평양 전략하에 미국은 반북, 반중 다국적 군사연습들을 줄줄이 예정하며 우리 민중과 세계 민중을 전대미문의 핵참화에 몰아넣으려 광분하고 있다.
3. 제국주의가 일으키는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노동자, 민중이다. 실제 전쟁이 터지면 우리 노동자 민중은 전시경제로 인한 이중삼중의 착취 대상으로 전쟁의 총알받이로 최악의 경우 대량 학살의 피해자로 처참하게 전락한다. 전쟁에서 가장 큰 이득을 보는 세력들이 금융자본 세력과 산군복합체라는 사실은 전쟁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보여준다. 미제 침략 세력은 우크라이나전을 기회 삼아 무기 지원을 이유로 미국민의 혈세를 대대적으로 갈취해 산군복합체에 쏟아붓더니 이젠 인플레이션 국면을 조작해 금리, 에너지가를 인상하며 전세계 민중들을 대상으로 한 착취와 약탈에 혈안이 돼 있다. 전쟁의 장기화를 획책하고 유럽발 전쟁 불길을 한반도 아시아로 확전시키며 세계 민중의 목숨을 담보로 전시효과를 노리는 제국주의 연합 세력의 만행에 우리 노동자 민중과 세계 민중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형성된 국제 반파쇼 전선의 승리적 경험은 현재 핵전쟁 위기 상황을 어떻게 타개해야 하는지 보여준다. 세계 노동자 민중은 단결투쟁으로 미래 시키며 자주와 정의, 평화와 안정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2년 6월 28일 용산국방부 집무실앞 전국 세계노총 준.